아시아 영화 하면 일본, 홍콩이라는 서구권의 고정관념은 최근 급속도로 한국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시아 영화의 트렌드, 작품성, 흥행성을 논할 때 한국 영화는 그 정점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다양한 영화, 엔터테인먼트 전문 매체들은 신작 한국 영화는 물론이고 훌륭한 한국 작품을 알리기에 여념이 없죠. 그 중에서 설문조사 업체인 랭커가 역대 최고의 한국 영화 10선을 선정하였고 이를 엔터테인먼트 전문 매체 스크린랜트가 소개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한국은 오늘날 아시아에서 가장 눈에 띄는 영화들을 만들어내는 국가로 저명한 감독을 배출하고 국제적인 큰 인지도를 얻고 있다 전하면서 최근 칸 영화제에서 두 개의 주요상을 휩쓴 브로커와 헤어질 결심을 비롯 미국 오스카를 석권한 기생충 등이 유명하지만 한국 영화 중에는 다른 고전 작품들이 많으며 봉준호, 박찬욱 감독 등 유명 감독들부터 인디 감독들까지 한국 영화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다양한 통찰력 있는 이야기를 제공하는 매혹적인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에 역대 최고의 한국 영화라는 찬사를 받을 만한 특정 작품들을 랭커에서 선정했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중 10위를 차지한 작품은 7번 방의 선물이었고 9위는 장화홍련이었으며 8위에는 곡성이, 7위에는 버닝이 선정되었는데요. 이어 6위에는 아가씨, 5위에는 악마를 보았다, 4위에는 마더, 3위에는 기생충이 선정되었으며 2위에는 살인의 추억, 그리고 대망의 1위에 선정된 작품은 바로 올드보이였습니다. 올드보이라는 영화는 특히나 극중 최민식 배우가 망치를 들고 펼치는 단 한 번의 컷이라는 의미의 one take 액션 씬으로 전 세계 감독들에게 많은 영감과 오마주를 제공할 정도로 세계적으로도 가장 유명한 씬 중 하나를 보여준 작품인데요. 2위에 선정된 봉준호 감독의 살인의 추억 또한 유명한 논두렁 one take 씬이 있는 것을 보면 one take 씬은 한국 영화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는데 큰 비중을 차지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8월 5일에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는 한 영화가 이 one take의 끝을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어 전 세계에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 영화는 바로 영화 악녀, 내가 살인범이다 등에서 독보적인 액션을 연출한 바 있는 정병길 감독과 영화, 드라마, 뮤지컬을 가리지 않는 배우, 믿고 보는 배우 주원이 합류한 영화 카터입니다. 특히 장르를 불문하고 안정적이고 인상적인 연기를 펼쳐온 바 있고 스타 배우들이 모두 거부한 바 있는 드라마 각시탈의 주연으로 우리에게는 확실히 각인되어 있는 주원 배우를 오랜만에 영화에서 볼 수 있는 작품이라 더 큰 기대가 되는데요. 현재 해외에서는 예고편 공개만으로도 엄청난 화제를 끌고 있는 상황인데 상상을 초월하는 one take 액션과 충격적이라고 할 정도의 현란한 카메라 워크로 앞선 한국 영화 10선들에 비해 더욱 원초적인 날것 그대로 승부하는 영화이기에 그 기대감이 더 클 수밖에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의 연출을 맡은 정병길 감독은 최강의 액션 장면 연출에서 독보적인 강점을 보여 미국의 대형 에이전시 CAA와 계약을 체결한 바 있고 할리우드 액션 스릴러 영화의 연출 이야기도 들릴 정도로 세계적인 인정을 받고 있는데 이 영화 카터는 그가 꿈꿔왔던 액션으로 가득 찬 영화라고 자부할 정도이기에 기대감은 더 커지는데요. 여기에 주원 배우 역시 이 배역을 위하여 체중을 8kg이나 증량하고 인터뷰에서 밝힌 대로 수백 명의 스턴트맨들과의 격렬한 액션씬이 워낙 많아서 단 하루도 액션씬을 찍지 않은 날이 없었다고 밝힌 바 있으며 단 한 번의 컷으로 촬영이 이루어지는 바람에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 처음부터 다시 촬영을 해야 하는 어려움을 이겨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외신들도 최고의 액션 영화 작품들인 미션 임파서블, 제이슨 본 시리즈와 비교하며 한국 스타일의 정통 액션 영화라 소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버라이어티는 넷플릭스는 한국에서 지배적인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상당한 수의 작품을 현지 제작한 바 있으며 2021년 오징어 게임을 비롯한 다양한 한국 작품들은 해외 시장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한편 코로나로 인하여 한국 영화 작품 다수를 확보할 수 있었고 그 작품 중 하나가 카터라면서 넷플릭스가 예고편을 공개했고 이는 제이슨 본 시리즈와 미션 임파서블의 아드레날린 러쉬에 한국적 감각을 결합한 작품이라면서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가 주목한 것도 바로 one take 액션 영화라는 특징이었는데요. 무려 one take라는 촬영 기법의 전 세계적 기준점이라 할 수 있는 러시아 영화 러시아의 방주나 영화 1917과 비교하면서 one take 액션 영화라는 점이 눈에 띈다 이야기했습니다. 독일의 필메트 역시도 영화 카터의 예고편에 대해 컷 없이 한국에서 온 미친 넷플릭스 액션 영화라면서 분명히 어떤 컷도 없는 one cut으로 촬영되었지만 이 액션 영화는 논스톱으로 아드레날린을 뿜어낸다며 놀라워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기사는 넷플릭스와 한국의 협업으로 탄생된 오징어 게임이나 종이의 집 등에 이어 넷플릭스 구독자들이 열광할 가능성이 있는 또 하나의 작품이 탄생한 것으로 보인다면서 영화 카터는 엄청난 액션과 미친 스턴트를 선보일 뿐만 아니라 촬영면에서도 매우 특별하며 예고편을 꼭 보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정병길 감독이 거의 편집 없이 촬영을 한 액션 장면들은 믿기지 않을 정도의 수준이라 극찬하고 있는데요. 카터 예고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외신들의 이런 보도는 전혀 과장된 것이 아닙니다. 예고편만으로 모든 것을 알 수는 없다고 하지만 확실한 것은 한국의 그 어떤 액션 영화도 예고편만으로 이런 임팩트를 선사한 적은 없다는 생각인데요. 전 세계 넷플릭스 시청자들의 생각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고편을 시청한 사람들은 레이드 카메라와 같은 액션 장면의 접근 방식이 효과가 있다는 것이 너무 좋다. 우리는 더 명확하고 높은 옥탄가의 아드레날린 액션 영화가 필요해. 너무 좋아 보인다. 카메라 워크와 편집, 그리고 물론 액션도 좋아 보여. 꼭 볼 거야. 정말 멋진 예고편이다. 본 작품을 손상하지 않으면서도 영화에 대한 느낌을 얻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는 10점 만점의 예고편.
이건 환상적이다. 난 기다리기 힘들어. 그리고 주원의 컴백을 환영해. 이 사람은 놀라운 배우야. 액션 시퀀스를 봐. 기가 막힌 샷들 사랑할 수밖에 없다. 스토리, 액션 정말 엄청날 거야. 이건 시리즈로 나왔어야 해. 이와 같은 훌륭한 영화는 단순히 한 작품으로 끝나지 않아야 해. 굿닥터에 나오던 주원 아니야? 그는 점점 더 거친 배역을 맡고 있어. 와우. 단순한 줄거리가 마음에 들지만 마지막에 반전이 있을 것 같고 액션이 너무 멋져 보인다. 예고편만으로도 소름이 돋았다. 와, 이게 한국의 액션 영화라니 보고도 믿을 수가 없다. 액션씬은 보는 내내 소름 돋았다. 카터는 한국 액션 영화의 수준을 완전히 바꿀 거야. 그리고 배우 주원도 믿고 볼 수 있는 우수한 배우다. 스토리라인은 아마도 우리가 많이 보던 이야기인 것 같지만 액션만으로도 볼 가치가 있다. 공개되면 확실히 볼 것 같다. 카메라 워크가 환상적이야. 주인공이 악당과 싸우다 건물에서 뛰어내리는 장면을 봐봐. 1000번도 넘게 본 줄거리라는 사실이 안타깝지만 액션은 확실히 흥미롭다. 정말 이런 액션 장면들로 가득 차 있다면 이 액션만으로 줄거리를 쉽게 보완해버릴 거야. 기대돼. 이건 정말 따라하기 어려운 액션 장면으로 최근 몇 년 동안 본 가장 독창적인 액션 중 하나야. 왜 이런 액션 영화는 지금까지 없었을까? 실제 작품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예고편이 굉장하고 액션 시퀀스가 미친 것처럼 보여. 카메라맨이 미쳤다. 한국 시리즈들은 정말 넷플릭스에서 다른 시리즈들을 말 그대로 죽이고 있어. 이 카메라 앵글은 뭐야? 미쳤다 정말. 이건 정말 굉장해 보인다. 이제 이 영화를 같이 볼 친구들을 불러 모아야 할 시간이야. 그래, 이게 우리에게 딱 필요한 영화야. 예고편 보자마자 다시 악녀를 보고 싶게 만드네. 이게 영화인지 드라마인지는 중요하지 않아. 정말 대단해 보여. 스토리 자체는 평범할 수 있겠지만 난 확실히 이 영화의 액션을 확인할 거야. 이걸 연출한 감독은 정말 열정적인 감독인 것 같다. 미친 카메라 앵글에 멋지게 짜여진 전투와 액션, 예고편 장면만으로도 나를 즐겁게 하기에 충분히 미친 영화야. 정말 본 작품이 이 예고편과 같다면 요즘엔 아주 보기 드문 것이 될 거야. 순수한 재미의 광기를 보여줄 듯. 내용보다는 스타일의 깊이가 있는 영화였으면 좋겠다. 넷플릭스와 한국을 더하면 그건 굉장하고 좋다는 뜻이야. 방금 그레이맨 봤는데 이것도 똑같이 흥미진진한 영화처럼 보인다. 평생 한 번도 멀미를 경험한 적이 없어도 멀미를 보장하는 최초의 영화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기억을 잃었지만 히어로급의 능력을 보이는 남자 주인공, 그 외 대부분의 서사들도 이전에 할리우드 액션 영화에서 늘 볼 수 있었던 것이기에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보다는 이 여름에 어울리는 화려한 액션과 독특한 스타일의 연출에 깊은 흥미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소개한 영화 10선의 명작들처럼 사회적인 메시지나 통찰력을 보이는 깊은 영화도 좋지만 이 영화 카터가 성공했으면 하는 것은 한국 영화가 할리우드 수준, 아니 독창성에서는 그보다 더 앞서는 순수한 엔터테인먼트 영화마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입니다. 명실공히 전 세계 최고의 드라마가 된 오징어 게임.
이제 넷플릭스의 영화 장르에서도 한국 영화가 그런 길을 열 수 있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